안녕하세요, 서민욱입니다. 오늘은 제 아이템 필터를 사용해주시는 여러분께 저의 아이템 필터의 최신 업데이트 소식과 앞으로의 업데이트 계획을 가볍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많은 분이 요청하셨던 고유 아이템 시세 반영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이제 POE 투 스카우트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시세 정보를 바탕으로 고유 아이템을 네 개의 tier로 나누고 그에 맞는 색상 필터링을 적용해서 아이템의 가치를 더 쉽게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유 아이템을 분류하는 네 개의 tier를 가볍게 설명드리자면요. 십 divine 이상의 아이템은 일 tier, 일에서 십 divine 사이의 아이템은 이 tier, 그리고 일 divine 미만의 아이템은 삼 tier, 그 외에 가치가 낮은 아이템은 사 tier로 분류하였습니다. 그리고 간혹 가치가 낮은 아이템이 비싼 아이템 색상으로 왜 필터링 되는지를 질문 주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가볍게 고유 아이템이 어떻게 필터링 되는지를 설명드리자면, 고유 아이템은 헤드헌터처럼 아이템의 이름으로 필터링 할 수 없습니다. 그저 헤드헌터라는 비싼 아이템의 베이스 아이템, 즉 고유 등급의 무거운 허리띠로만 필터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거운 허리띠의 고유 아이템은 허리문, 제르피의 시원, 헤드헌터 이렇게 세 개의 아이템이 존재해요. 이렇다 보니 고유 등급의 무거운 허리띠를 허리문을 기준으로 색상을 강조하면 헤드헌터가 저렴하게 보여지고요. 반대로 헤드헌터를 기준으로 하면 허리문이 비싼 아이템처럼 보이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멀티 베이스 고유 아이템은 비싸지도 저렴하지도 않게 drop되었을 때 신경 써서 체크하도록 적절하게 필터링 색상을 조정하고 있어요. 초보분들은 이런 내용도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저희 아이템 필터 업데이트와 맞물려서 고유 반지가 divine 색상으로 필터링 된다는 제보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확인 결과 이는 아이템 필터 자체의 버그로 보입니다. 고유 반지 필터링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는 문제는 제가 임시로 조정해 두었는데요. 이러한 임시 조정은 추후 지지지 측의 수정에 맞춰서 다시 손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고유 아이템에 적용된 시세 반영 과정을 화폐나 룬, 조각 등 다양한 아이템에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현재 커스텀 사운드 설정에 대한 문의도 많고 필터 단계별로 어떤 아이템들이 어떻게 보여지고 숨겨지는지를 궁금해하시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이템 필터를 개선하면서 여러분들이 주시는 피드백과 함께 많은 요소를 신경 쓰고 관리하며 개선해 나가기엔 물리적인 시간의 한계가 있는데요. 저도 좋은 피드백은 빠르게 반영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시간은 걸리겠지만 여러분들이 저희 아이템 필터 정보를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늘 고민하고 있으니깐요. 이런 시간적인 한계에 부딪힌 문제들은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영 점 삼 업데이트의 핵심 가판대 기능 도입으로 베이스 아이템 farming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제 아이템 필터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베이스 아이템을 쉽게 필터링 할 수 있는 편집 프로그램도 제작해서 공유하고 있는데요.
이전에 만든 영상에서 변경된 요소가 많아서 사용 방법은 다시 영상으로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현재 제가 아이템 필터와 관련해서 지금까지 업데이트한 내용과 앞으로 업데이트할 내용을 이야기해 드렸는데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과 피드백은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영상에 댓글이나 네이버 카페에 이야기 많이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꾸준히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모두 등밀어 하세요.